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스윗홈 멀티탭으로 안전하게 국내 생산 고용량 멀티탭 2구 1.5m 혼합 색상으로 더욱 튼튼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에어컨과 같은 전력 소비가 많은 제품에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 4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필수템 메가볼트 고용량 멀티탭으로 안전하게 에어컨을 사용하세요. 4000W 고전력 지원, 누전 차단 기능으로 더욱 안심. 5m 넉넉한 길이와 산뜻한 레몬 색상으로 공간에 활력을 더하세요. 3% 할인 혜택까지. 3위입니다. 오성정밀 고용량 멀티탭 OSN323은 에어컨 사용에 최적화된 안전한 선택입니다. 넉넉한 3구의 4.5m 길이로 편리하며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강력한 성능으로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2위입니다. 고용량 에어컨 멀티탭 써지오 2구 멀티탭으로 안전하게 1.5m 길이 화이트 블랙 디자인으로 깔끔하게 정리하세요. 넉넉한 용량으로 에어컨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며 17,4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오성정밀 고용량 멀티탭 OSB323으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3구의 1.5m 길이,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에어컨 사용도 문제없어요.